괜찮은 그릇, 이거 햄버거집 가면 감자칩. 가득 꽃만 이거 비슷하게 생겼는데 하나 달걀이랑 괜찮은 그릇이 있을까 모르겠어요. 그릇 사러 왔는데 문 앞에 꾸밀 리스도 많아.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 근데 사려고 하니까 꽤 비싸다. 오십 불이에요. 사이즈가 크기는 한데 삼십 불. 아, 아기자기해. 그릇 너무 귀엽다 이거. 이렇게 파란색이랑 분홍색 세트에 각각 십 불씩. 너도 봐봐. 예쁜 거 있는가. 관심 좀 가져. 이렇게 십칠 불. 안에 약간 건조시키는 그런 거 생각난다.
I'm taking my time because if you don't, you know, we're gonna be sitting there like this.
음, 이거 햄버거집 가면 감자칩 올려주고 하는 거. 약간 느낌이 있다. 인스타 감성.
문제 있는 건 아니고.
쌀국수집 한국 그거 느낌 난다. 어, 이거 예쁘다. 이거 어때? 이거 귀엽지 않아?
거기다 뭐
음,
용도를 말해줘.
약간 어, 손잡이 있으니까 볶음밥 같은 거 담아 먹을 때? 이거는 신기한 그릇이네. 그냥 모양만 그래. 어, 메꿔져 있어. 빵꾸난 것처럼 보이지만 메꿔져 있어. 이런 스프 그릇도 있는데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두 개면 살 건데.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요즘 베이킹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자꾸 베이킹 관련 제품들밖에 안 보여요. 지금 여기 가득 꽃먼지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장난 아니에요. 자전거 보러 왔어요. 여기 아카데미랑 월마트 중에 괜찮은 거 보고 있으면 살려고요. 과연 저에게 알맞은 자전거가 있을지 모르겠네. 사실 전 유아용 이런 걸 타도 되기는 한데 보기가 <laughs> 흉할 것 같아서 또 성인용 타야 될 것 같긴 하고, 근데 또 성인용은 조금 나한텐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너무 애기들 거라서 그렇고. 이것도 한번 타볼까? 이걸 어떻게 타지?
방금 여기저기 마트 들리고 와가지고 이제 짐 정리하는데요. 그릇 사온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냄비는 인덕션 구매해가지고 여기에 아이고 아이고 여기에 샤브샤브나 밀푀유나베 뭐 이것저것 전골류 그런 거 테이블에서 남편이랑 바로 한번 먹어보려고 구매했어요. 가격은 이십오 불 했고 가스나 인덕션이나 전기나 다 모두 호환 가능한 냄비예요. 접시 두 개를 똑같이 구매했는데요. 테두리 부분이 좀 디테일하게 예뻐가지고 구매했어요. 집에 흰 접시는 많기는 한데 그냥 또 구매해봤어요. 얘는 약간 움푹 파인 접시인데요. 이 파란색의 이 문양이 촌스러운 듯 하면서 음식에 닿으면 예뻐 보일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남편이랑 둘이 먹을 세트로 두 개 구매했어요. 하나는 아예 원형이고 또 비슷하게 생겼는데 하나는 약간 타원인데 긴 타원 원형인데 하나는 뭐 리조또 해 먹을 때도 되고 일부러 모양을 좀 비슷한데 다른 걸 했어요. 볶음밥이나 이런 거 해갖고 올려서 치즈 가득해서 오븐 돌리거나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거나 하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손잡이도 있고 해서 이걸로 구매해봤어요. 스프 같은 거 먹을 때 하려고 남편 거랑 세트로 이것도 구매해봤어요. 작고 귀엽고 아담해가지고 손잡이도 있고. 오늘은 비빔밥 먹을 거예요. 근데 남편이 <laughs> 비빔밥만 먹기 심심하다 해서 만두랑 김말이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고 있어요. 비빔밥이라고 막 오색 비빔밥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냉장고털이 비빔밥이에요. 비빔밥에 콩나물이랑 달걀이랑 김치랑만 있어도 맛있는데. 그 다음에 집에 남아있던 깻잎.
그리고 먹다 남은 낙지 젓갈, 그리고 달걀 세 개 하고 싶었지만 많이 먹으면 안 돼. 김치도. 마무리는 고추장. 근데 고추장은 평소 비빔밥이랑 다르게 조금만 넣을 거예요. 안에 낙지젓갈이랑 김치가 들어갔어서 이 정도만 넣어도 충분히 매워요. 음, 이번에는 에어프라이어 제가 궁금해서 그 바스켓 밑에 안 하고 여기다 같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공기순환이 안 되는지 그렇게 바삭하게 튀겨지진 않았네요. 확실히 밑에 해야 돼. 안 오면 나 먼저 먹는다. 음. 큰일이야. 이가 나날이 아파가.
좋은 거 아니야?
응, 좋은 건데 못 먹어.
어. 천천히 먹어.
음. 지금 살이 훅 빠졌어.
뭐 먹어서?
음.
천천히 드세요. 잘 먹을게요.
음.
맛있네.
음.